반갑습니다. 돌아왔습니다. 테드입니다. 지금 big 이벤트가 떴다고 해서, 아니 나 이름부터 좀 마음에 들더라고. 바로 Stylish Bot Challenge, bot 컴퓨터 PVE야 이거? 이벤트가 5일 동안이나 하네요. 아, 이거 또 로봇 등장해. 아, 나 앵그리 로보 이거 4대3 하는 거 피곤한데. 잠깐만, 일단 맵은 잼그랩, 두 번째는 바운티. 이거 무슨 맵이야? 아, 이거 완전히 진짜 초창기에 있었던 맵인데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요거는 지금 파워리그에서도 있는 핫존. 그리고 별로 없네. 지금 녹아웃 마지막에는 요것도 많이 보던 맵이라. 그리고 플레이어 아이콘 요거를 주네요. 요거 플레이어 왼쪽 상단에 눌러보면은, 나는 근데 이거 딱히 마음에 드는, 이거 뭐야? 아, 좀 찐따 같은데? 얘랑 느낌 좀 다른데요? 얘는 좀 더 콜트 같은 느낌인데 얘는 그냥 대머리인데? 빡빡인데? 자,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좀 빡겜을 뛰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인들이랑 이게 플레이하는 거 말고 팀 찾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큐가 걸렸고 지금 일본인 친구 하나랑, 아, 일본인 친구 두 명이랑 코리아는 나밖에 없네. 지금 그러면은 맵이 요거라서 간만에 MZ 한번 가볼까요? 지독한 냄새랑 나쁜 냄새. 일단은 그러면 요 친구들이랑 한번 가보죠. 일본 애들이 저 개인적인 느낌인데 좀 잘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아, 상대편도 일본 친구네.
I'm only here for the trophies.
이러면 내가 지금 우측을 먹어야 되는데 픽을 제대로 못 봤네. 일단 쓱 한번 보고 확인 확인 확인.
Oh, I can finally breathe again.
샌디 못 참지 이 맵에서. 오케이, 잘가. <laughs> 샌디 개세거든요. 오케이, 분위기 매우 좋아. 이 정도면은 뭐, 야, 근데 이거 MZ 스킨 진짜 이쁘다. 저도 이제 사놓고 많이 안 썼는데, 나쁜 냄새. 나쁜 냄새 하나 먹고, 여기 부시는 먹어가지고 아예 그냥 얘는 못 들어오겠는데. 상대편 일본 친구 살짝 이상하게 하는데요. 저 너무 트롤인데. 샌디는 정상적으로 좀 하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인데. 아, 잠수 탔어요. 벌써 던지나? 레온 하나 둘.
Detox.
야, 레온 아프다. 왜 이렇게 아프냐? 궁극기 썼어 레온? 기다려보고. 나한테 붙을 것 같은데 살짝? 나한테 안 붙으면은 개꿀. 궁극기 아낍니다. 다음 턴에 들어올 거기 때문에. 오케이, 나쁜 냄새 좋아요. 냄새는 못 참지. 오케이, 한번 잡아주고. 레온 또 궁 썼어? 어디로 빠졌냐 이거? 좀 곤란한데 이러면? 좀 레온이 좀 할 줄 아나봐. 좋아.
Gotta get rid of that smell.
지금 잠깐만, 이거 위험한데, 위험해, 살짝 위험해. 상대방 살짝 무리했다 이거. 나는 죽어도 너는 죽으면 안 된다 레온아. 진짜 인간적으로. 컷. 아, 까비 까비. 하나만 먹으면 되는데 지금 레온이 살짝 조금 움츠리는 것 같은데. 오케이, 확인 확인. 이거 한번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얘들아. 밀어주고 컷. 나이스. 좋았고요. 내가 우측에서 좀 잘 봤다 이거. 오케이, 이거는 충분히 수비가 될 것 같은 필인데요.
오케이, 레온이 잘 치네. 아니 나 진짜 요즘에 느끼는 건데 그리프 저거 평타랑 궁극기 너무 세요 진짜. 그 막 탱커 같은 애들도 녹여가지고 쟤는 좀 재조명이 필요한 느낌이야 그리프는. 어쨌든 첫판 승리. 일본 친구들이랑 두 번째 맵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운티 은신처. 여기 옛날에는 throwing 썼는데 지금은 벽을 부시는 애들이 원체 많아가지고. 오케이, 지금 벽 부수는 애가 없어가지고 살짝 좀 불안한데 B를 한번 들고 가보겠습니다. 상대편이 throwing만 없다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상대편 빡픽이네요. 오케이, 확인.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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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좋았고 지금 바이런 쪽 위치 확인. 기다려주고 좀 천천히 가야 될 듯. 무빙 좋아요 바이런. 지금 하나 걸렸지? 나이스 컷. 이러면은 이쪽에 빈틈 좀 생겨서 쓱 넣어주고. 아, 레온 좋아요. 전 압박 플레이 좋단 말이야. 살짝 비켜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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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하는 컷. 나이스. 아, 비 좋아요. 이거 지금 스파이크만 나 잡은 줄 알았네 순간. 와, 이거를 끼워넣어? 야, 근데 죄다 원거리라서 이거 좀 이거 얘가 변수가 좀 많이 크겠는데요? 지금 보니까 이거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컷. 나이스. 아, 이거 지금 나 파이퍼 나 노리고 지금. 아, 나 죽어요, 나 죽어요. 이거 로봇한테 지금 어떻게 되지? 아, 점수 들어가는데요? 상대편이 킬이 뜨네. 이거 그냥 후방에서 애들 들어오는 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벨 또 죽었어요. 11대 9. 안 좋아 지금. 아, 지금 스파이크는 가제 다 빠진 것 같고, 요러면은 컷. 좋았고요. 이거 중원에서 로보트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기다려, 기다려. 아, 나왔죠? 이러면 뒤로 빼야 돼. 뒤로 빼고 쟤네한테 무조건 붙게 하면은 이건 필승이다. 오케이? 딸피. 니네 로보트 잡아야 되지 않냐 친구들아? 로보트 잡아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우리 견제할 때가 아닌 것 같다. <laughs> 한 명 지금 미친듯이 로보트 잡겠죠 뒤에서? 안 봐도 유튜브야. <laughs> 열심히 잡고 있어요 지금. 쉽지 않지. 나이스 컷. 쉽지 않을걸. 로보트 맷집이 좋아가지고. 누가 잡고 있냐? <laughs> 스파이크. <laughs> 아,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지금. 아, 이거 되게 고통스럽거든요 당하면은. 아, 이거 괜히 뻔하게 웃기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바운티 첫 번째 승리. 오케이, 바운티 두 번째. 아, 지금 콜트에다 그리프니까 벽을 부수고 라인전 오지게 하겠다는 뜻 대처해줍니다. 파이퍼가 지금 가젯을 뭘 들고 왔는지를 모르겠는데 컷, 컷, 컷. 파이퍼 컷. 거기 있을지 딱 알았어. 이거 부실 수 있나? 이거 부서지네. 고양이로 바꿨기 때문에 냥냥 터치. 거기 숨어도 걸려. 잘 숨는데요? 잠깐만, 이거 지금 얘가 부활 라인이 여기니까 기다려주고. 콜트가 약간, 아하, 벨 좋았어요. 이쪽 살짝 넣어주면은 나이스 컷. 아, 근데 얘가 하필, 아씨, 얘 진짜 미치겠네. 이거 때려주는 것도 안 좋단 말이야. 때려줘도 도와주는 거리라서. 아, 좋아요. 파이퍼 본 것 같은데 지금. 그래, 차라리 죽고 라인 빼자, 라인 빼자. 아, 좋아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얘들 들어갔어, 들어갔어.
Be more annoying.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슬로우 걸어줬고, 이거 살짝 될 것 같은데 궁 쓰겠다. 오케이. 이런 벽 제거해서 쟤네 로봇 잡기 바쁘지 지금. 콜트야. <laughs> 콜트야. 콜트 있어서 좀 쉬울려나? 안 됐냐? <laughs> 로봇 잡기는 잡은 것 같은데. 아, 개웃기네 이거. <laughs> 좋아요. 우리 편 잘하네. 파이퍼 하나 걸렸고. 아, 이게 안 걸려? 오케이, 예상 동선 좋았고. 그리프 나 아플 텐데. 그리프야. 콜트가 약간 좀 트롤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는데 걸리지. 아, 까비. 아, 그리프가 던지는 것 같은데요 지금. 아, 그리프 던지네. 에이, 던지면 재미없는데. 에이, 지더라도 최선을 다하지. 그죠? 아, 지금 이거는 거의 확정적으로 승리가 됐기 때문에 우리 편 지금 안 잡고 로봇 유인하는 거 봐. <laughs> 요거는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ounty는 클린하게 깼고, 아, 나는 이게 개인적으로 좀 불안한데, 리코를 잡으면 사이드는 내가 진짜 확실하게 내가 자신 있거든요. 잡을 자신. 근데 중앙이 컨트롤이 안 돼서 뚫려버리는 케이스가 많기 때문에 벨이 중앙을 먹겠다. 오케이. 자, 오케이. 아, 에드거 환영이야. 다이너까지. 이거는 그냥 안 봐도 이겼는데 지금 같이 그냥 생뚱맞게 중앙 봐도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리프가 여기 들어와도 할 게 있나? 이걸 그냥 밀고 들어와? 나 리코인데? 이거 좀 많이 싸보반데? 잠깐만, 이거는 좀 잡아주고. 이거 들어오는 건 좀 아니다. 어허, 어허, 어허. 이거 조금 아닌데, 이거. 잠깐만. 에드거, 잠깐만. 중앙. 얘가 변수란 말이야, 지금. 아, 이거. 이게 지금 좀 많이 변수인데. 오케이. 위쪽 봤어요, 지금. 위쪽 봤어. 이러면은 얘네 이거 오지게 잡을 때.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아씨. 삑사리 났어. 아, 까비, 까비. 야, 이거 로보트가 진짜 너무 변수다. 아까 그대로 당하는데? 잠깐만. 에드가 이게 봤어요? 걸렸지? 그렇죠. 애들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일단 잡은 것 같기는 한데 토네이도 있어가지고 괜찮아. 중앙에 먹어야 돼 일단. 이게 일단 컷 좀 하고. 좋아요. 이러면 다이나마 좀 보면 되지 센터. 오케이, 피해주고. 예상했어. 나 무빙 좀 쳐 친구야. 나이스 컷. 이러면 체력 한번 슬 채우고. 로보트는 너의 것. <laughs> 센터는 나. 뭐야, 또 나와? 아니 이거 뭐 delay도 없이 바로 나와. 애도 뛸 것 같은데? 아, 지금 욕심부렸어요 상대편. 저거 유도하면은 이격거리 봐가지고 저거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좋아 좋아. 굳이 애들가 안 잡아도 센터만 보자. 그리프만 던진다. 아니 이게 넓기도 한데 그 순간 타겟이 돼가지고 다 맞으면은 너무 아파가지고 그리프 데미지 저거 너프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인간적으로. 글로 들어가면 다 죽어. 와, 이게 스턴이 걸려버렸구나. 까비. 근데 이길 것 같은데요? 상대편이 로보트에 완전 말린 것 같은데? 스프레이 괜히 한번 써주고. 이거 들어오시려고? 들어가도 안 될 텐데. 자, 리코야. 다이너까지. 센터 그냥 오케이? 좋았습니다. 나이스! 후! 자, 요렇게 되면은 지금 마지막이네요. 벌써 녹아웃 타오르는 불사조. 요거 지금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픽을? 비에다 맥스 좋아. 여기 리코 가도 괜찮기는 하거든요. 근데 상황에 따라서 되게 불리한 케이스가 있기는 해서 일단 가보자. 이거 막 모티스나 팽 같은 거 나오면은 좀 취약한데. 자, 이렇게 해서 대형 상자 받아보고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는 뭐 줬지? 메가 상자. 이러면 해야지. 오케이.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로 갈게. 오케이. 방금 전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대로 라인 따라가는 게 좋아 보이고, 상대편 리코가 들어왔네요. 이러면 내가 좀 맞고 시작할 수밖에 없겠다. 기다려봐. 체력 천천히 채우고 이쪽에 라인 좀 봐주고. 지금 서로 구도가 잘 안 나오는 구도라서 풀피 채우고 가자. 이거 리코 압박하면 될 것 같거든요. 이쪽 라인에. 지금 베리라서 얘네 이러면서 살짝 밀어주고. 깜짝 놀랐지? 이거는 몰랐지? 오케이. 잘렸어 맥스가? 아, 이러면 곤란한데? 얘는 컷 될 것 같은데요? 나이스. 잠깐만, 이거 내가 비빌 수 있을 거. 나이스! 아, 상대편이 ammo가 없었나봐. 이거는 내가 사이드 말고 중앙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죠? 나를 지금 커버할 게 B밖에 없는데 B가 지금 우측 사이드로 빠져버리는 바람에. 아, 던지나요? 아, 안 던졌네? 거기서 다 걸려 얘들아. 로봇. <laughs> 아, 로봇 왜 이렇게 효자냐고. 일 너무 잘하는 거 아니냐고. 야, 뭐야, 뭐 하세요? <laughs> 아, 왜 안 오나 했더니 로보트한테 괴롭힘을 받고 있었구나. 아니 이게 당할 때는 되게 짜증나고 고통스러운데 막상 내가 상대편 입장에서 보니까 굉장히 <laughs> 재밌네 이거. PP 160개. 요거는 지금 줄 애가 본인이 주죠. 플레이어 아이콘. 자, 그래서 도와주신 일본 친구들 감사드리고, 나 인사도 안 했는데, 잠깐만, 아니다. 잘했어. 가볼게. 재밌었어. 역시 게임 잘 풀리면은 하트 이모티콘 뿅뿅이다. 요거 한번 마지막으로 바꿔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브롤스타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죠. 피스!